무조건 잘라버려요. 이거. 이거 V자 된 게 찢어져 버려요.
예.
이게 동동하게 굵어지면 이게 달리면 이거 찢어진다고.
네. 음, 그
찢어지니까 미리 잘라.
굵은 가지를요? 그 V자 중에?
예. 잘라서 이쪽으로, 이거 밑으로 주지를 내면 돼요.
네.
이게 V자, 이거 자, 이거 찢어지니까 이거 <laughs> 이렇게 묶어놓는다고. 어.
아,
그러니까 이거, 이거 필요 없다고, 이거. 이게 찢어졌잖아요, 이거.
네.
저로 보면, 저로.
한번 찢어지면 이게 재생하기가 쉽지가 않죠?
아, 또 찢어져.
계속 찢어지는, 찢어진 곳은 계속 찢어진다는 얘기네요.
어. 어. 이, 이쪽으로 순내야 버려, 일로 이렇게. 계속 찢어져. 참 희한하대.